안녕하세요 여러분, 성공합시다. 여러분 혹시 인생의 밑바닥이라고 느껴질 때 더 이상 희망이 없다고 생각될 때가 있으신가요? 우린 누구나 그런 시기를 한 번씩은 겪죠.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사사기 10장은 자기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절망의 끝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여 반전을 이끌어낼 수 있는지 그 비밀을 알려주는 이야기예요. 화려하지만 텅 빈 성공과 죄의 고리를 넘어서 하나님의 마음을 뒤흔든 그들의 눈물 속으로 한번 함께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스라엘이 또다시 절망의 늪으로 빠지기 전에 하나님께서 세우신 두 명의 소사사, 그러니까 이야기가 작은 사사죠. 이 두 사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질문을 던지세요. 아비멜렉이라는 최악의 리더가 남긴 끔찍한 상처 위에 하나님은 전혀 다른 두 사람을 세우시는데요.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1절. 아비멜렉 다음에는 잇사갈 지파 사람 도도의 자손이며 부아의 아들인 돌라가 일어나 이스라엘을 구원하였는데 그는 에브라임의 산간 지방에 있는 사밀에 살고 있었다. 그는 이스라엘의 사사로 23년 동안 있다가 죽어서 사밀에 묻혔다. 자, 아비멜렉 시대가 끝난 후에 하나님은요, 잇사갈 사람 돌라를 세우세요. 그런데 성경은요, 그가 23년 동안 이스라엘을 구원했다고 말하긴 했지만 그가 어떤 일을 했으며 어떤 전쟁에서 이겼다, 이런 기록은 단 한 줄도 없어요. 이게 바로 핵심입니다. 당시 이스라엘의 가장 큰 적은 외부의 침략자가 아니라 아비멜렉이 남긴 내부의 깊은 분열과 증오였어요. 돌라의 23년은 세상 눈으로 볼 때는 아무런 업적이 없는 시간이었죠. 그러나 하나님 보시기에는 찢기고 상처 입은 공동체를 묵묵히 치유하는, 그리고 안정시키는 침묵의 헌신의 시간이었어요. 너무나 중요한 시간이었죠. 하나님은 필요한 때 조용히 평화를 만들어가는 사람을 통해서 당신의 백성을 지키세요. 우리도 때로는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게 아무런 뭔가 영향력도 없어 보이고 뭔가 업적도 없어 보이고 성과도 없어 보여서 나의 이 묵묵한 순종이 정말 의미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잖아요. 지칠 때도 있잖아요. 그때 하나님은 이 돌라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게 다가 아니다. 너의 그 침묵의 헌신, 그 조용한 헌신을 통해서 내가 공동체를 살리고 있다. 이 메시지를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힘이 나지 않나요? 사실 우리 오이 패밀리도 보면요, 세상적으로 그렇게 화려한 공동체가 아니에요. 아주 유명한 NGO에 비해서는 정말 이름도 없는 그런 조그만 공동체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의 헌신을 사용하시잖아요. 우리를 통해서 한 사람 한 사람 살려가시잖아요. 사실 우리 조카들의 이야기라 여러분한테 다 공유해 드리지도 못해요. 굉장히 개인적인 일이고 또 사생활이기 때문에요.
그렇지만요, 우리가 오프라인에서 모일 때 조금씩 나눠드리잖아요. 근데 그 스토리는 너무나 강력하잖아요. 여러분, 우리의 조용한 헌신을 하나님은 보고 계세요. 내가 한 달에 한 번 주방에서 그 설거지 해주는 거? 그가 뭐가 그렇게 대단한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요. 내가 우리 조카들 한 달에 한 번 만나는 거, 두 달에 한 번 만나는 거, 그거 진짜 효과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지만요. 하나님은요, 우리의 그 헌신을 통해서 우리 조카들을 살리십니다. 믿으세요. 오늘 이 본문이 알려주고 있잖아요. 자, 다음 이어지는 야일의 이야기는요, 완전 다른 이야기인데요. 완전 반대예요. 한번 볼게요. 3절. 그 뒤에 길르앗 사람 야일이 일어나서 22년 동안 이스라엘의 사사로 있었다. 그에게는 아들이 30명이나 있었는데 그들은 30마리의 나귀를 타고 다녔고 성읍도 길르앗 땅에서 30개나 가지고 있었다. 그 성읍들은 오늘날까지도 하봇 야일이라고 불린다. 야일은 죽어서 가몬에 묻혔다. 자, 돌라의 뒤를 이은 야일의 이야기는 완전 다른 분위기죠. 그의 기록은 세상적인 성공으로 가득 차 있어요. 아들이 30명이나 있대요. 그걸 통해서 그의 사생활을 보여주잖아요. 또 그 아들들은 나귀를 타고 다녔대요. 고대 근동에서는요, 나귀는요, 왕족이나 귀족이 타는 부의 상징이었거든요. 지금으로 얘기하자면 뭐 페라리, 뭐 또 다른 그 유명한 차 브랜드들 있잖아요. 그런 거하고 똑같은 거죠. 게다가 성읍 30개가 있다고 얘기하잖아요. 그 30명의 아들들 모두 나귀를 타고 다니면서 각자 다스릴 성읍까지 물려받아서 그 성읍들을 야일의 성읍들이라고 불리게 했어요. 이건 완전한 위험 신호이죠. 하나님의 백성을 섬기는 사사의 자리가 어느새 개인의 부와 명예를 쌓고 자기 가문의 왕국을 건설하는 수단이 되어 있었어요. 그의 세상적인 스펙은 이렇게 화려했지만요, 그 어떤 영적인 영향력을 끼쳤는지 진짜 단 한 줄도 없어요. 이런 시대를 거쳐서 사사시대는 점점점 영적인 침체기로 바닥으로 떨어지고 있잖아요. 이 두 사람의 대조를 통해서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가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를 주고 있어요. 자, 오늘 내용을 우리 삶에 한번 적용을 해보면, 첫 번째, 나는 어떤 길을 걷고 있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물으세요. 너는 지금 어떤 길을 걷고 있냐? 나의 신앙과 사역은 세상에 알아주는 야일의 길을 걷고 있습니까? 아니면 아무도 주목하지 않아도 묵묵히 평화를 만드는 돌라의 길을 걷고 있으신가요? 제가 이제 지남쌤 성경 공부가 제가 2018년부터 했어요. 굉장히 오랫동안 한 거죠. 지금 10만이 넘는 분들이 정말 이 성경 공부를 함께 해주시지만 초창기 몇 년 동안은 거의 진짜 소수만 봤어요. 근데 제가 이 성경 공부에 드리는 시간은 <laughs> 정말 너무너무 많았거든요. 에너지도 제일 많고 사실 이 말씀을 연구해가지고 여러분에게 전하는 것이 보통의 에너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오후가 되면 제가 방전이 돼서 이게 힘있게 안 전해지더라고요. 그래서 가장 먼저 하는 일이 성경 묵상이고 그리고 이 성경을 전하는 일이에요. 이 영상을 찍고 나서 이제 제가 다른 일을 할 수 있거든요. 제가 세상적인 관점에서 이 일을 했다면 아마 며칠 못했을 거예요. 근데 이렇게 7년이 넘는 시간 동안 이렇게 매일 묵묵히 할 수 있었던 거는 이 말씀의 가치를 알았기 때문이죠. 이 말씀이 내 삶을 지탱해주고 나를 변화시키고 우리 가정을 변화시키고 공동체를 변화시키는 거를 저는 경험했기 때문에 이 좋은 걸 저 혼자 <laughs> 알 수가 없어서 알리기 시작한 거였거든요. SNS에서 글로 전한 거는 진짜 거의 20년이에요. 오늘 이 말씀이 저한테 계속해라. <laughs> 네 소원대로 정말 통일이 되었을 때 평양에서 말씀을 가르치는 그날까지 계속해라. <laughs> 이 메시지를 주시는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세상의 기준과 하나님의 기준은 다르다. 너무 확연하지 않나요? 이 극명한 대조를 통해서 또 보여주시잖아요. 세상은요, 야일처럼 눈에 보이는 성공과 영향력을 칭송하죠. 그러나 하나님은요, 돌라처럼 정말 빛도 없이 이름도 없이 공동체의 상처를 싸매고 섬기는 사람들을 통해 일하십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하시는 일에 박수가 없다고 갈채가 없다고 실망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다 알고 계세요. 세 번째, 어떤 유산을 남길 것인가? 여러분, 내 삶이 마감되었을 때 하나님 앞에 무엇이 남게 될까요? 눈에 보이는 성공의 목록일까요? 재산 목록일까요? 아니면 보이지 않는 헌신의 향기일까요? 오늘 나의 하루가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아름다운 유산이 되길 소망합니다. 여러분도 동일한 마음이시죠? 여러분, 제가 이 성경 공부 채널을 너무 사랑하는데 정말 또 많은 분들이 동참했으면 좋겠는데 이게 매일 아침 말씀을 묵상하는 게 생각보다 허들이 높더라고요. 우리는 너무 소중한데 그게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조금 동참할 수 있게끔 갈대 상자 토크라는 코너를 만들었어요. 아직 오픈은 안 하고 이제 내부적으로 만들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 거기에서 조금 더 이제 이 말씀을 적용한 어떤 그 삶, 믿음의 삶에 대해서 좀 나누고 싶은데요. 첫 번째 게스트가 우리 큰아들이고요. 이제 두 번째 게스트가 제 인생의 증인들, 정말 너무 소중한 동생들, 이하장 아나운서하고 이민아 대표인데요. 어저께 녹음을 했어요. 기대되시죠? <laughs> 언제 다 편집이 될지는 제가 모르겠는데 또 언젠가는 여러분들을 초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싶은 마음입니다. 여러분들도 너무나 제 인생의 소중한 제 삶의 증인들이시잖아요. 이렇게 함께 믿음의 유산을 만들어가는 것이 너무 감격스럽습니다.
오늘도 세상의 관점이 아니라 하나님 관점에서 아름다운 하루가 되길 소망하며 고고싱 해요.